안녕하세요. 케이엔에이치티비입니다. 회사에서 엑셀을 어느 정도 어, 잘하는 사람들을 보면 아마도 마우스와 단축키를 적절히 섞어서 사용하는 걸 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저도 어, 회사 다닐 때는 어, 단축키를 몇 가지는 숙지를 한 다음에 어, 마우스와 적절히 섞어서 잘 활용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제가 주로 썼던 엑셀 단축키 다섯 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 첫 번째는 아마 여러분도 잘 아시는 컨트롤 C, 컨트롤 V입니다. 보시다시피 컨트롤 C는 복사, 컨트롤 V는 붙여넣기이고요. 그 다음에 컨트롤 누르고 화살표, 그 다음에 Shift를 누르고 화살표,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컨트롤 플러스 숫자 일, 다섯 번째는 Alt 이를 누르고 거기다 S, 그 다음에 V 또는 F 또는 T를 누르는 단축키가 있습니다. 컨트롤 C, 컨트롤 V부터 실제 실습을 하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컨트롤 C 같은 경우는 아시는 분들이 많으시겠지만 컨트롤 C를 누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복사가 됩니다. 복사가 되고 복사가 되었다는 표시로 엑셀에서는 이렇게 복사가 된 서식, 셀에 점선으로 표시가 되게 됩니다. 컨트롤 V는 이 복사된 셀을 만약에 디 오란에다가 넣게 된다면 이 컨트롤 V를 누르게 되면 이런 식으로 디 파이브에 어, 복사가 되어 붙어넣게 됩니다. 여기서 지금 값이 다르게 나온 거는 수식이 걸려 있어서 이 수식에 따라서 바뀐 건데, 어, 단순하게 컨트롤 C, 컨트롤 V를 하게 되면 어, 수식과 서식과 모든 것을 다 복사를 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붙어 넣게 됩니다. 그 다음에 컨트롤 화살표입니다. 컨트롤 화살표는 컨트롤을 누르고, 어, 화살표를 누르게 되면 데이터가 끝나는 곳까지 한 번에 가게 됩니다. 만약에 비 삼 란에다 놓고, 어, 컨-, 아래 화살표를 누르게 되면, 컨트롤 아래 화살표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비 이십까지 한 번에 가게 됩니다. 만약에 에이 사 란에서 컨트롤 오른쪽 화살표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엘 사 란까지 한 번에 가게 됩니다.
그렇다면 Shift 화살표는, Shift는 영역을 지정해주는 단축키입니다. 그래서 Shift를 누르고 화살표를 누르게 되면 이런 식으로 영역이 지정이 되게 됩니다. 지금은 Shift 누르고 제가 오른쪽 화살표를 한 칸, 두 칸, 세 칸 이런 식으로 이렇게 눌러주고 있는 거고, 마찬가지로 에이 사란에서 아래쪽으로 Shift를 누르고 아래 화살표를 누르게 되면 이런 식으로 영역이 지정이 되게 됩니다. 그렇다면 컨트롤과 Shift를 같이 누르고 화살표를 누르게 되면 Shift 누르고 여기서 오른쪽 화살표 누르게 되면 에이 사까지 요만큼이 영역이 지정이 된 겁니다. 그리고 또 만약에 컨트롤하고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아래쪽 화살표 누르게 되면, 누르게 되면 이렇게 지금 비 이에서 비 이십까지 모두 영역 설정이, 영역이 잡혔고, 여기서 네 번째로 설명드릴 컨트롤 일을 누르게 되면 셀 서식창이 활성화되게 됩니다. 내가 만약에 이 노란색이 아니라 여기서 초록으로, 핑크로 바꾸고 싶다, 바꿔줄 수 있고요. 테두리도 붉은 테두리를 넣고 싶다 하면은 이렇게 해서 서식을 바로바로 바꿔줄 수 있습니다. 이 컨트롤 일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어, 엑셀을 하다 보면은 문서를 꾸미거나 설정할 때, 어, 엄청 많이 쓰게 됩니다. 그래서 그때마다 마우스 오른 우클릭 하기보다는 음, 컨트롤 일이라는 단축키로 바로바로 써주시는 게 확실히 시간 단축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선택하여 붙여넣기 관련한 Alt E S 단축키입니다. 만약에, 어, 이 사에서 비 이십까지를 영역을 잡아서 복사를 한 다음에 복사 찍었다 되었죠. 그거를 만약에 이 사에 붙여놓는다 하면 이런 식으로, 어, 우리가 복사했던 영역의 표식과 그 다음에 서식, 굵은 선 테두리와 이 색깔까지 들어간 모두 복사돼서 붙어, 붙어 넣게 됩니다. 하지만 이게 아니라 나는 그냥 여기서 이 값만 붙이고 싶어 이렇게 된다면 그래서 Alt E를 누른 상태에서 S를 누르면 선택하여 붙여넣기 창이 활성화됩니다. 여기서 값에 해당하는 V를 클릭을 해주면 한 번에 이렇게 값만 복사해서 들어가게 됩니다. 그렇다면 반, 이번에는 음, 복사된 영역에서 서식만 복사하고 싶다면은 Alt E를 누르고 S를 누르고 그 다음에 서식에 해당하는 T를 눌러주면 이렇게 값은 없고 서식만 복사해서 가져오게 됩니다. 그러면 그 다음 마지막으로는 Alt E를 누르고 S를 누르고 나는 수식만 복사하고 싶다. 그렇다면은 여기 F를 눌러주고 엔터 눌러주면 이런 식으로 수식만 복사하게 됩니다. 요 F열이 값만, 값만, 그 다음에 여기 G열은 서식만, 그 다음에 H열은 수식만 복사한 수식만 붙여넣은 것입니다. 차이를 보이시나요? 여기서는 이제 값만 그대로 똑같이 붙여넣고 G열은 서식만 붙여넣어서 요, 요 서식만 따온 거고, 그 다음에 H열은 어, 수식만 그대로 가져와서 어, 값은 다르지만 이 수식에 따른 값들을 다 산출해 준 거고요. 음. 어, 오늘은 이렇게 실무에서 필수적으로 쓰는 단축키를 한번 알아봤습니다. 더 많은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아래 고정 댓글 링크 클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